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네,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칠월의 마지막 매매일을 같이 지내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뭐 좋아 보이는 듯 하면서도 그렇게 큰 상승이 나온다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하락되어 있던 종목들 가운데에서 반등이 나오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그러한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잠깐 시장 보고 오늘 공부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환율이요, 여러분 이렇게 좀 떨어졌죠. 안정권으로 좀 떨어졌는데 개인들은 무엇이 불안한지 어, 던지는 중이고요. 그 물량을 외인들과 기관과 금투에서 받아주고 있는데 외인을 제외하고 얘네 둘은요 믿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단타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매수가 들어온다 그래서 같이 따라 들어가게 되면은 얘네들 분명하게 다시 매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여러분들 비중 관리 하시면서 따라 붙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무기를 많이 보냈죠. 어, 수출을 많이 했죠. 그죠? 무기를 수출을 하고 반도체도 실질적으로 큰 계약건들이 나오면서 외화를 좀 벌어들였죠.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환율이 안정권으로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외인들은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환차 이익을 노리는 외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들어올 수밖에 없, 없는 겁니다. 이러한 타이밍을 보면서 우리가 관련 섹터들에 들어가서 수급 상황을 살피고, 그렇죠? 그리고 이슈를 살피고, 그 이후에 여기에 무엇을 더해야 돼요? 그렇죠. 기술적 분석을 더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그 매매에 따른 수익을 챙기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따라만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전문가 활동을 굉장히 오래 해왔기 때문에 안정적이면서도 여러분들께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많이 찾아서 같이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요. 참여를 하시면서 그렇게 같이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진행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지금 현재 가지고 온 종목들 보기 전에 여러분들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학습방 어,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해서 보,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어, 우리 공부하고 있는 무료 오픈방이죠. 네, 링크하고 그리고 입장 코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으러 들어오기 전에도 어, 우리 오늘 또 오전에 또 진입한 종목이 있기 때문에 바로 또 수익을 한번 냈고요. 추격을 했기 때문에 추격해서 지금 현재 한 이 퍼센트권 수익권에 있습니다. 오늘 일동홀딩스 우리가 기존에 들어갔던 분들 수익권이었는데 오늘 매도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됐다? 추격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새롭게 공부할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다시 관심 갖고 반드시 우리가 매매해서 수익을 내야 하는 종목 바로 씨아이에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씨아이에스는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고요. 자, 주봉상에서 저점을 지켜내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충분하게 일봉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전고점을 넘겨준다라고 하게 되면 그 전고 이상까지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목표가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수익권이기는 하지만 크게 우리가 목표가까지 아직 달성을 안 했기 때문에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왜? 신청 아직 못하신 분들 추가적으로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전에 추천했던 영상 보셔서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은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지금 현재 이 종목에 들어가서 공매도 비중을 본다라고 하더라도요. 지금 이렇게 공매도 추이를 보시게 되면 매매 비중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위에서 때리고 있는 물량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매수 평단가, 기관과 외인들이 가지고 있는 평단과 세력들이 모든 종목에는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평단도 지금 현재 주가 만 사천육백 원, 만 사천칠백 원에서 큰 괴리가 없습니다. 괴리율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까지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주봉상에서도 저점 관리를 하고 있는 것들, 지금 현재 보시면은 만 이천팔백 원대에서 계속적으로 저점을 관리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꼬리를 한 번씩 내려주는 것은 무엇이다? 그렇죠. 물량 받아내는 겁니다. 왜? 공부한 사람들 이 라인을 잡아놓고 손절을 할 때 이 라인을 이탈을 했을 때 손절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눌러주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물량 한번 받아내고 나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정확하게 라인을 지켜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들도 종목을 가져다가 본인들도 매수하고 매도를 하면서 어떻게 돼요? 그들도 평단이라고 하는 것들이 생겨요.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른 쪽으로 시각이 가 있을 때, 이럴 때 나오는 뉴스들, 또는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에서 나오는 호재 뉴스, 제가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일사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있다가요, 고점에서 뉴스가 나왔어요. 호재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흘러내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당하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매매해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얘의 기업 분석을 간단하게 보더라도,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죠. 당기순이익이요, 적자였는데 이번에 컨센이 흑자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거 한 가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이요. 종목이 지금 현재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호재가 되는 것이요. 첫 번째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뭐냐 그러면, 그렇죠. 인수합병이에요. 인수합병이 가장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요. 두 번째가 뭐예요? 바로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서는 겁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뭐라고 말을 못해요. 급격한 가격 변동에 대한 공시를 내라라고 해도 뭐라고 공시를 냅니까? 이유 없음이에요. 아무도 뭐라고 못합니다. 금감원에서도 뭐라고 못해요. 왜? 안 좋았던 회사가 좋아지면서 투자자들이 보고서 투자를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데 이게 무슨 이유가 있겠습니까? 라고 해서 공시를 낸단 말이에요. 아이알 담당자가 그렇게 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기업들 중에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어떠한 종목이다? 안 좋은 종목, 재무가 안 좋았던 게 갑자기 흑자로 빵 돌아서면 엄청 크게 보낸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있죠. 수상하다라고 하는 종목. 아우딘 퓨처스. 아우딘 퓨처스. 이거 여러분 굉장히 수상하잖아요. 얘네들이요, 만약에 올해, 올해 남은 분기에 흑자 전환하잖아요. 지금 천오백 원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천오백 원에서 천육백 원 정도 하는데 얘가 아마 제가 계산했을 땐 천칠백 원대에 세력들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눌러가면서 계속 지겹게 씨를 말려가고 있는데 이거 떠버리면은요 삼천오백 원, 사천 원 못 가겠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세력들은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같이 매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씨아이에스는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신청하신 분들 미리미리 들어가서 일부 수익권이기는 해요. 하지만 목표가가 우리가 있기 때문에 아직 제가 매도, 매도 사인을 안 드렸고 매도 문자 안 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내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수익 무조건 챙겨가시는 거고요. 제가 이전 영상 여러분들 찾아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름 휴가 이벤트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뭐예요? 신화인터텍이었어요. 이거 제가 여러분들 드려가지고 수익 꽤 챙기셨죠? 휴가 가실 때 챙겨가시라고 제가 모두 많은 분들께 선물로 드렸습니다. 이 종목도요, 여러분, 씨아이에스도요. 그렇게, 예, 이렇게 막 이렇게 싱거운 종목 아닙니다. 하니까 같이 참여하실 분들, 내가 아직까지는 종목을 찾아서 직접적으로 매매를 진행하기에는 다소 아직은 좀 부족한 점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요. 오픈방에서는 종목 추천이 나가면 무료로, 예, 아, 그쵸, 무료죠. 종목 추천이 나가면 원포인트를 같이 진행을 해드려요. 그래서 A라고 하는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 또는 왜 매도를 했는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원포인트로 찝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가 되시는 거고요. 필살기는요, 여러분들 열 개가 필요가 없어요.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아놓으시면 평생 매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여러분 전문가 활동을 이름만 대면을 알만한 회사에서 전문가 활동을 어, 했었습니다. 해서 제가 어, 프리미엄 등급에 있는 회원들을 관리를 했었는데 제가 그만두고 나온 이유가요, 너무 많은 회원분들이요, 너무 많은 회원분들이 과장되고 허위되고 이러한 광고에 많이들 너무 속으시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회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회원 여러분, 세력들이요, 칠백 퍼센트 보낸다고요? 오백 퍼센트 보낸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예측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만약에 내일 당장 오 퍼센트 확실하게, 십 퍼센트 확실하게 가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전 재산을 제가 몰빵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우리는 예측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목표가를 설정해 놓고 주가의 흐름대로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가는 건데, 이분들이 너무 정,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더라고요. 왜? 제가 드린 종목은 매매 안 하시고 이런 사람들이, 이런 데에서 영업하는 사람들이 문자 온 거 보고 나서 이 종목들로만 수익이 나도 충분한데 이러한 종목들 막 그냥 몰빵해서 들어가시는, 비중 관리도 안 하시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가지고 와서 상담을 받으세요. 이것 때문에 아, 너 좀 안타깝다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뭐 개인적 건강상의 문제도 좀 있고 해서 그만두고 나왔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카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가고 있는 거예요. 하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은요, 제가 평생 써먹는 매매기법 한, 한 가지는 제가 우리 오픈방에서 알려드리고 또 카페를 통해 가지고 영상 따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꼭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씨아이에스 여러분들 분명히 좋은 결과 여러분들께 어, 드릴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한테 슬픔을 안겨줄 수도 있고 기쁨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감으로 하지 마세요. 예측으로 하지 마세요. 주식은 대응하시는 겁니다. 함께 하실 분들 무료로 여러분들께 오픈해 놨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한 가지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뭐냐 그러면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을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채널을 좀 키워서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하시고 많은 분들이 보시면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요. 저는 나름대로 또 채널을 키워가지고 영상을 찍는데 도움이 좀 될 거고요. 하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열심히 좋은 종목들 찾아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 오시고요. 여러분들 다른 데처럼 여러분들한테 영업하거나 이러지 않을 테니까 그렇게 하지도 않아요. 어, 우리 오픈되어 있는 곳에서 매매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꼭 공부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